혹시 예전에는 가뿐하게 오르던 동네 뒷산이나 아파트 계단이 요즘 들어 유난히 숨이 차고 허벅지가 후들거려 중간에 한 번씩 주저앉아 쉬어가야만 하십니까? 몇 년 전만 해도 시장에 다녀올 때 거뜬히 들었던 쌀 한 포대나 무거운 짐들이 이제는 천근만근처럼 느껴지고, 단단하게 닫힌 잼 병뚜껑 하나를 따는데도 얼굴이 붉어지도록 온 힘을 쏟아야 하는 자기 자신을 보며 남몰래 깊은 한숨을 쉬신 적은 없으신가요? 혹은 오랜만에 장롱 속의 낡은 거울 앞에 섰을 때 한때는 단단하고 힘이 넘치던 팔다리는 어느새 앙상하게 가늘어지고 그와 반대로 배만 볼록하게 나오는 너무나도 낯설게 변해버린 내 몸을 보며 서글프고 초라한 마음이 들지는 않으셨습니까? 만약 이 중 단 하나라도 어르신의 이야기처럼 가슴 아프게 느껴지신다면 오늘 이 영상은 바로 당신의 남은 인생을 위한 가장 중요하고도 절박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세월의 흐름에 따라 기운이 조금 빠지는 자연스럽고 당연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기둥이자 생명의 든든한 버팀목인 근육이 어르신께서 곤히 잠든 사이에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소리 없이 그리고 무서운 속도로 녹아내리고 있다는 우리 몸의 절박하고도 간절한 경고 신호, 바로 근감소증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평생을 노인의학과 예방영양학을 연구하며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100세 인생을 돕는 일에 제 모든 것을 헌신해온 전문 의사입니다. 오늘 저는 50세 이후 우리 모두에게 예외 없이 찾아오는 피할 수 없는 숙제, 바로 이 근감소증을 막고 100세까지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내 힘으로 걷고 여행하고 존엄한 생활을 할 수 있는 단단한 몸을 만드는 아주 중요하고도 놀라운 비밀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비밀의 황금 열쇠는 아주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과연 무엇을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해서 보신다면 어르신께서는 잠을 자는 동안 오히려 소중한 근육을 쭉쭉 빠지게 만드는 최악의 수면 전 습관들을 명확히 알게 되실 것이며, 반대로 잠자는 시간을 우리 몸의 근육을 지키고 단단하게 키우는 황금의 시간으로 만들어줄 기적과도 같은 세 가지 음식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주시겠습니까? 이 귀한 건강 정보가 나이가 들면서 하루가 다르게 쇠약해지는 몸 때문에 밤낮으로 걱정이 많으실 이 땅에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지금 바로 화면 아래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르신의 작은 클릭 하나가 나와 내 소중한 이웃의 건강 수명을 10년, 20년 늘리는 가장 확실하고도 현명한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가 들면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에 대해서는 많이들 걱정하고 신문이나 텔레비전에서도 자주 그 위험성을 이야기하기에 칼슘 영양제도 챙겨 드시며 미리부터 대비하십니다. 하지만 정작 그 뼈를 튼튼하게 감싸고 지탱하며 우리 몸을 자유롭게 움직이게 하는 가장 중요한 엔진인 근육이 소리 없이 사라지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무관심하고 둔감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근감소증, 이름 그대로 근육이 무섭게 감소하는 이 질병은 단순히 힘이 조금 약해지는 사소한 문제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우리가 식사를 통해 섭취한 포도당의 70% 이상을 저장하는 거대한 혈당 조절 탱크입니다. 우리 몸에서 혈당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곳이 바로 근육이기 때문입니다. 근육량이 충분하면 식사 후 혈당이 다소 올라도 근육이 그 남는 당분을 스펀지처럼 쏙쏙 흡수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하지만 근육량이 줄어들면 혈당을 저장할 공간이 부족해져 남은 당분이 갈 곳을 잃고 혈액 속을 떠돌다 결국 우리 몸의 복부나 내장의 지방으로 축적되고, 이것이 바로 50대 이후에 당뇨병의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많은 당뇨 환자분들의 대부분이 마른 체형임에도 불구하고 유독 복부 비만이 심하고 팔다리가 가느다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우리 몸의 근육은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우리 몸의 뼈를 보호하고 척추를 꼿꼿이 세워주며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가장 튼튼한 갑옷과도 같습니다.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 허리 근육이 약해지면 평지를 걷다가도 가벼운 문턱이나 보도블록 턱에 걸려 너무나 쉽게 넘어져 고관절 골절과 같은 치명적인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한번 자리에 눕게 되면 다시는 이전처럼 건강하게 일어나지 못하는 비극적인 상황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이 근감소증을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닌 심각한 질병 코드를 부여하여 정식 질병으로 등재하고 전 세계적으로 그 위험성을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근육이 사라지는 것은 단순히 몸이 좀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자유와 인간으로서의 마지막 존엄성이 함께 사라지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50세를 기점으로 우리의 그토록 소중한 근육은 그토록 야속하고 빠르게 우리 곁을 떠나가는 것일까요? 물론 나이가 들면서 근육을 만드는 데 필수적인 성장 호르몬과 남성, 여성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고 똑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젊은 시절만큼 효율적으로 근육으로 전환하는 합성 능력이 떨어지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도 매우 큰 원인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더욱 강력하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우리의 잘못된 밤 시간의 습관이 그나마 남아있던 소중한 근육의 손실을 더욱 무섭게 가속화시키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녁 식사를 오후 6시쯤 일찍, 그리고 혹시라도 살이 찔까봐 아주 가볍게 마친 후 다음 날 아침 7시나 8시까지 거의 12시간에서 14시간 이상을 완전한 공복 상태로 지내십니다. 나이 들면 소화도 잘 안 되고 밤에 뭘 먹으면 속만 더부룩하고 살만 찐다는 오래된 고정관념 때문이죠. 하지만 이것은 우리 근육의 입장에서 보자면 가장 최악의 그리고 가장 잔인한 습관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어떠한 영양 공급도 없이 공복 상태가 유지되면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심장을 뛰게 하고 숨을 쉬게 하는 등 기본적인 생명 활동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공급되는 에너지가 없으면 부족한 에너지를 충당하기 위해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인 근육을 강제로 분해하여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즉, 편안하게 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잠을 자는 동안 내 몸에 튼튼했던 근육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진 고요한 밤사이 우리 몸속에서는 근육 도둑이 아주 활발하게 활동하며 우리의 건강과 활력을 매일 밤 훔쳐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잠자리에 들기 전 출출함을 달래기 위해 드시는 달콤한 과일이나 떡, 과자 혹은 시원한 막걸리 한 잔을 즐기시는 습관은 어떠십니까? 이러한 당분이 높은 음식들은 우리 혈액 속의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우리 몸에서 저장 호르몬이라 불리며 에너지를 사용하기보다는 지방으로 차곡차곡 몸에 쌓이게 만드는 인슐린 호르몬의 분비를 강력하게 촉진합니다. 그런데 이 인슐린은 우리 몸의 지방 축적을 늘릴 뿐만 아니라 근육의 합성을 방해하고 오히려 근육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는 주범입니다. 특히 빈속에 마시는 술은 스트레스 호르몬이자 근육을 분해하는 대표적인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촉진하여 근손실을 더욱 부추기는 그야말로 근육의 가장 큰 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밤에 먹는 달콤한 간식 한 조각이 낮 동안 열심히 운동했던 모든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드는 셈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밤사이 우리 몸에 몰래 침투하여 활동하는 무서운 근육 도둑을 막고 오히려 잠자는 시간을 근육을 지키고 키우는 아주 소중한 기회의 시간으로 만들기 위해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명쾌하고도 간단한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들기 한두 시간 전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 음식 중 단 하나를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근육은 밤새 안녕할 수 있으며 오히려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첫 번째 기적의 음식은 바로 그릭 요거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니, 원장님, 밤에 유제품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도 안 된다고 하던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아는 달콤한 과일맛 요거트와 진짜 그릭 요거트는 태생부터가 완전히 다른 음식입니다. 진짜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를 한 번 더 발효시킨 후 여기서 나오는 유청, 즉 불필요한 수분을 아주 촘촘한 면포에 걸러 짜내는 특별한 과정을 거쳐 만들기 때문에 단백질 함량이 일반 요거트의 2배에서 3배 이상으로 매우 높고 소화 불편을 유발하는 유당은 거의 제거되어 소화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특히 그릭 요거트 속 단백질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카제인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아주 천천히 마치 거북이가 걸어가듯 느리게 소화되고 흡수되는 특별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잠들기 전에 이 카제인 단백질을 섭취하면 우리가 잠든 7, 8시간의 긴 공복 시간 동안 우리 몸의 근육세포의 단백질의 기본 구성 단위인 아미노산을 마치 링거 주사를 맞듯 지속적으로 그리고 아주 꾸준히 공급해 주어 밤사이 우리 몸이 에너지가 부족하여 근육을 분해하는 것을 막아주는 든든하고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긴 밤의 전투를 앞둔 우리 근육 병사들에게 밤새 지치지 않도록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작은 보급부대를 우리 몸속에 미리 들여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제 진료실을 찾았던 환자 중 한 분이었던 68세의 이 선생님은 매년 건강검진 때마다 근육량이 줄어들어 큰 걱정을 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다른 복잡한 처방 대신 매일 밤 잠들기 1시간 전에 설탕이 전혀 첨가되지 않은 plain Greek 요거트 반 컵 100g을 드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고작 요거트 하나로 뭐가 달라지겠어라며 반신반의하던 그분은 3개월 뒤 병원을 다시 찾았을 때 눈에 띄게 활력이 넘치는 모습으로 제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검사 결과 놀랍게도 지난 3개월 동안 근육량 감소가 완전히 멈추었고 오히려 소폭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원장님, 정말 신기합니다. 저녁에 요거트 하나 먹었을 뿐인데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훨씬 가뿐하고 예전보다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분의 목소리에는 이전에는 찾아볼 수 없었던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그릭 요거트를 드실 때는 몇 가지 꼭 지켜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반드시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고 당분이 없는 plain Greek 요거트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달콤한 과일맛 요거트나 액상 요거트는 근육 건강에 도움이 되기보다는 과도한 설탕으로 인해 오히려 혈당을 올려 숙면을 방해하고 지방 축적을 유발할 수 있는 설탕 덩어리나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너무 차갑게 드시기보다는 냉장고에서 미리 꺼내두어 찬 기운을 살짝 가시게 한 후에 천천히 드시는 것이 약해진 우리 위와 장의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밤의 근육 지킴이는 바로 따뜻한 우유 한 잔에 아몬드 몇 알을 곁들여 먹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어머님들은 잠 못 드는 아이에게 잠이 잘 오는 약이라며 따뜻한 우유를 한 컵 데워주시곤 했습니다. 여기에는 아주 깊고도 과학적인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특별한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 트립토판은 우리 몸에 들어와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신경전달물질인 세로토닌으로 변환되고 이 세로토닌은 다시 밤이 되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깊고 편안한 잠을 자연스럽게 유도합니다. 즉, 따뜻한 우유 한 잔은 그 어떤 약보다도 안전하고 효과적인 천연 수면제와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깊은 잠, 즉 성장과 회복이 일어나는 서파 수면에 빠져있는 동안에는 우리 뇌하수체에서 성장 호르몬이 하루 중 가장 왕성하게 분비되는데 이 성장 호르몬이 바로 밤사이 스트레스와 활동으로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키고 새로운 근육을 합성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즉, 깊은 잠 자체가 최고의 근육 회복제이자 근육 생성제인 셈입니다. 여기에 아몬드라는 훌륭한 조력자를 함께 곁들이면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아몬드에는 양질의 단백질과 함께 근육의 불필요한 긴장을 풀어주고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천연 이완제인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또한 아몬드에 포함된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은 우유 속에 있는 단백질이 우리 위장에서 너무 빨리 소화되지 않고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주어 밤새도록 근육에 영양을 꾸준히 공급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잠들기 1시간 전 따뜻하게 데운 우유 한 컵에 고소한 아몬드 대여섯 알을 천천히 그리고 꼭꼭 씹어 함께 드셔보십시오. 속도 편안해지고 마음도 안정되며 무엇보다 당신의 소중한 근육이 밤새 든든한 보호와 영양 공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다만 우유를 마시면 속이 불편하고 설사를 하시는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일반 우유 대신 약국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유당이 제거된 락토프리 우유나 첨가물이 없는 따뜻한 두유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어쩌면 가장 의외의 복병이자 가장 강력한 효과를 가진 음식은 바로 삶은 달걀입니다. 많은 분들이 밤늦게 달걀을 먹으면 소화도 잘 안 되고 특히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때문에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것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절반만 맞는 오래된 오해입니다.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달걀은 밤의 근육 손실을 막는 최고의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달걀은 우리가 주변에서 가장 저렴하고 쉽게 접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형태의 단백질 식품 중 하나입니다. 특히 달걀 흰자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알부민이라는 단백질은 근육 합성에 필수적인 모든 종류의 아미노산 조성이 매우 뛰어나 단백질의 왕이라고도 불립니다. 중요한 것은 조리 방법과 먹는 시간입니다. 기름에 지글지글 붙인 프라이나 마요네즈를 듬뿍 넣은 달걀 샐러드 형태가 아니라 오직 깨끗한 물에 삶은 달걀, 그것도 잠들기 최소 1시간에서 2시간 전에 딱 한 개 정도만 드시는 것입니다. 삶은 달걀은 다른 조리법에 비해 소화 흡수가 비교적 천천히 이루어져 밤사이 우리 근육에 꾸준히 단백질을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달걀 노른자에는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고 우리 몸의 에너지 생성을 돕는 비타민 B군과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뼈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오히려 노년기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콜레스테롤이 걱정되신다면 매일 드시기보다는 일주일에 3, 4회 정도로 섭취 횟수를 조절하시거나 노른자보다는 흰자 위주로 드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진료실을 찾았던 72세의 한 남성 환자분은 저녁 식사 후 늘 출출함을 느껴 늦은 밤 과자나 빵 혹은 라면을 끓여 드시는 좋지 않은 습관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분의 근육량은 매년 눈에 띄게 줄고 복부 비만은 점점 심해졌죠. 저는 그분께 다른 어떤 처방보다도 그 해로운 야식 습관을 따뜻하게 삶은 달걀 한 개로 바꿔보시라고 간곡히 권했습니다. 6개월 뒤 그분의 변화는 저조차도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불룩했던 허리둘레는 2인치나 줄었고 체성분 검사 결과 체지방은 무려 3kg이나 감소하고 그토록 원했던 근육량은 오히려 1.5kg이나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밤에 달걀 하나 먹는 이 작은 습관이 제 몸을 이렇게 바꿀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젠 밤에 속도 편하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가뿐합니다. 그분의 목소리에 담긴 자신감과 진심 어린 기쁨을 저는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오늘 우리는 50세 이후 소리 없이 그리고 무섭게 찾아오는 질병인 근감소증을 막고 우리가 잠자는 시간을 오히려 근육을 키우는 황금의 시간으로 만드는 세 가지의 놀라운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잠들기 전 먹는 당분 없는 플레인 그릭 요거트 반 컵, 따뜻한 우유 한 잔과 고소한 아몬드 몇 알, 그리고 부드럽게 삶은 달걀 한 개. 이 세 가지 음식은 결코 구하기 어렵거나 특별하고 비싼 음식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의 어느 마트에서나 너무나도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하고 친숙한 음식들입니다. 하지만 이 평범한 음식 속에 우리의 소중한 노년 건강을 지키는 아주 특별하고도 강력한 비밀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몸의 근육은 단순히 무거운 물건을 들고 힘을 쓰는 기관이 아닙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혈당을 조절하는 거대한 댐이며 우리 몸의 뼈를 보호하고 단단하게 지탱하는 튼튼한 기둥이자 우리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다른 이의 도움 없이 내 힘으로 걷고 움직이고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인간의 마지막 존엄성의 상징입니다. 오늘 밤부터라도 더 이상 밤사이 당신의 소중한 근육이 힘없이 녹아내리도록 방치하지 마십시오. 잠들기 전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 음식 중 단 하나를 선택하여 꾸준히 섭취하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어르신의 내일을 그리고 남은 인생 전체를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 줄 것이라 저는 굳게 믿습니다. 어르신의 단단하고 건강한 100세 인생을 제가 진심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